안녕하세요. 자연난원입니다. 오늘은 11월 20일 목요일입니다. 오늘은 여배품, 하예품 골고루 해서 총 12개체 준비하였습니다. 1번은 천종입니다. 천종 무지촉으로 작이 아주 좋습니다. 4촉이나 되고 이렇게 크기도 크고 초세도 아주 좋은 무지천종입니다. 2번은 중투입니다. 정말 옆 탱글탱글하고 이렇게 발색도 좋습니다. 색감 뛰어나고 무늬 잘 들어있는 화려한 중투입니다. 3번은 홍화 삼홍입니다. 시종자로 하시기 좋은 딱 종자목 홍화반도 화려하게 잘 들어있는 삼홍입니다. 4번은 설백복륜 설국입니다. 5번은 서반사피입니다. 6번은 환구화정입니다. 유향 좋은 개체로 안쪽으로 꽃대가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. 7번은 수채색설 북극성입니다. 이 개체도 안쪽으로 큼지막하게 꽃대가 하나 있습니다. 8번은 색감 아주 뛰어난 황중투입니다. 9번은 산채출 산반입니다. 정말 종자성이 굉장히 뛰어난 품종입니다. 거의 전면에 걸쳐서 서산반식으로 무늬가 화려하게 들어있습니다. 이 끝으로는 거의 황산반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색감이 뛰어난 종자성이 뛰어난 산채출 산반입니다. 10번은 태극선입니다. 아주 장작에 속하는 작좋은 태극선입니다. 11번은 보생지화입니다. 화려한 호피반 개체입니다. 12번도 천종 무지촉입니다. 초세가 아주 좋은 잎장수도 많습니다. 작 좋은 천종 무지입니다. 1번 천종입니다. 천종 무지촉입니다. 작이 아주 좋습니다. 촉수도 4촉이나 되고 작도 아주 좋습니다. 천종을 명명하신 이창용 회장님 댁에서 나온 난초로 정말 배양이 잘된 깔끔한 작입니다. 촉수는 총 4촉이고 잎길이는 18에 잎폭은 0.9까지 나옵니다. 천종은 무지촉이어도 상당히 인기가 많습니다. 인기도 많고 아직도 높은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조금이라도 반성이 보이면은 정말 높은 가격에 거래가 됩니다. 요 개체는 작도 아주 좋고 이렇게 뿌리 상태 또한 깔끔합니다. 잘 길러진 난초입니다. 뒤쪽에 벌브 하나 있고 이렇게 다 목대도 굵습니다. 꼭 무늬 발전이 되지 않더라도 아주 예쁜 두알을 피우기 때문에 또 무지촉은 또 무지촉 나름대로 키우는 요 매력이 있습니다. 중투로 터질 것을 기대해보면서 기대감으로 한번 배양해보시기 바랍니다. 가격은 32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이나 잎끝 데미지 하나 없이 작상태 아주 좋습니다. 변도 깔끔하고 잎 깨끗합니다.
여러 촉 쪽에서 농사용으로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신화의 무늬 발전을 기대해보면서 배양해보시기 바랍니다. 2번 중투입니다. 아주 예쁜 중투입니다. 배양 잘하시면은 황중투로도 발전할 수 있는 정말 색감도 뛰어나고 중투 무늬 발색도 너무 좋은 개체입니다. 촉수는 총 5촉입니다. 잎 길이는 15에 잎폭은 0.7까지 나옵니다. 촉수도 많고 모촉, 전진촉 할 것 없이 이렇게 다 이렇게 중투 무늬가 다 잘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는 중화포로 이렇게 쭉 무늬가 들어있습니다. 후육질의 엽성에 이렇게 편도 빳빳하고 이렇게 무늬 발색이 전잎장이 다 화려하게 잘 들어있습니다. 요 조금 모촉에 조금 잇끝 잘린 데미지 있습니다. 요 모촉에 잇끝 잘린 데미지가 몇 잎장 있고 요 중간에 2번 촉에도 여기 한 두 잎장 잘린 데미지가 있습니다. 그것만 아니었으면은 요 정도 무늬 패턴에 요 정도 색감에 한 30만원대에도 거래가 충분히 될 수 있는 작인데 조금 잇끝 잘린 데미지가 있어서 가격 측정도 나름 저렴하게 해보았습니다. 요 지금 구조가 이렇게 이렇게 양방향으로 뻗어나가고 있는 구조라서 촉수도 금방 늘리실 수 있겠습니다. 뒷잎장에 요 한 잎장이랑 요 사이 잎장에 두 잎장에 반점 요 두 개 있는 거 있습니다. 요 양쪽 양쪽 전지는 색감도 정말 뛰어납니다. 황중투로도 발전할 수 있는 정말 예쁜 색감입니다. 뿌리도 아주 건강합니다. 뿌리 길이도 다 길고 깨끗합니다. 뿌리도 아주 건강합니다. 요 개체는 가격 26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3번 삼홍입니다. 딱 종자하시기 좋은 작지만 예쁜 삼홍입니다. 촉수는 두 촉이고 잎 길이는 10에 잎폭은 0.6까지 나옵니다. 작지만은 무늬는 이렇게 화려하게 잘 들어있습니다. 잎장마다 홍화반이 화려하게 들어있습니다. 요즘 2번 촉은 뒤촉은 조금 두 잎장 다 이렇게 끝 잘려 있습니다. 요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. 정말 홍화반 색깔 이렇게 예쁘게 잘 들어 있습니다. 뿌리도 너무 건강합니다. 뿌리 뒤쪽 뿌리 아주 굵은 뿌리고 전진 뿌리 또한 세 가닥 아주 건강합니다. 깨끗하고 이렇게 길이도 길고 뿌리는 너무 건강합니다. 요 개체는 가격 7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두 촉이고 잎 길이는 10에 잎폭은 0.6까지 나옵니다. 종자목으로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. 4번 설백복륜 설국입니다. 선명한 백복륜이 꽃도 예쁘지만 이렇게 잎장에도 백복륜으로 무늬가 화려하게 됩니다. 그래서 여배와 하해가 다 되는 개체입니다. 꽃도 설백색의 예쁜 꽃을 피우고 이렇게 잎장마다도 새하얀 설백색으로 설백복륜으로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됩니다. 촉수는 총 3촉입니다. 잎 길이는 10에 이 폭은 0.7까지 나옵니다. 요 전진 기준 길이가 10이고 요 뒷잎장은 한 20몇 cm 정도 됩니다. 요좀 뿌리가 안 좋습니다. 좀 뿌리가 조금 부실한 부분이 있어서 가격을 조금 저렴하게 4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요 전진 뿌리 잘 받으시면은 배양하시는 데는 큰 지장 없을 만한 뿌리입니다. 연마다 무늬는 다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. 종자하세요. 5번 서반사피입니다. 촉수는 총 2촉이고 잎 길이는 19에 이 폭은 0.7까지 나옵니다. 전진으로 이렇게 사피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. 폭도 넓고 길이도 길고 이렇게 무늬 발색은 잘 되어 있습니다. 무엇보다 뿌리가 아주 건강합니다. 굵은 뿌리의 뿌리 상태는 아주 건강합니다. 뒤쪽에 벌브 하나 있고 배양 잘하셔서 아주 예쁘게 발전시켜 보시기 바랍니다. 이 개체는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6번은 환구화정입니다. 유향종 개체로 꽃이 만개했을 때 아주 난실 가득 좋은 향기를 내뿜는 유향종 개체입니다. 촉수는 총 6촉이고 꽃도 일경 있습니다. 요 사이에 보시면은 꽃대가 하나 있습니다. 이 길이는 26에 이 폭은 0.7까지 나옵니다. 꽃대가 있어서 분은 다 털지 못했지만 뿌리는 이렇게만 봐도 아주 건강한 게 보여집니다. 뿌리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. 뿌리 깨끗하고 무엇보다 꽃대 하나 이렇게 잘 달려 있습니다. 엽 또한 아주 좋습니다. 길이도 길고 아주 빳빳한 면에 엽 상태는 너무 좋습니다. 요 개체는 가격 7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꽃대가 달려있는 개체들은 분 털지 않고 요 화분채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향기도 좋은 유향종입니다. 7번은 수채색설 북극성입니다. 자주빛의 짙은 무늬가 꽃잎에 화려하게 물들어져서 피는 수채화를 피웁니다. 선홍빛의 설점이 정말 매력적인 꽃도 아주 예쁩니다. 요 개체는 꽃대가 한 방 있습니다. 조기 차광이 잘 돼서 색감이 예쁘게 들어올 것으로 보이는 아주 큰 꽃대가 하나 있습니다. 촉수는 총 5촉입니다. 5촉에 이렇게 큰 꽃이 일경 있습니다. 이 길이는 23에 이 폭은 0.6까지 나옵니다. 뿌리도 아주 건강합니다. 뿌리 이렇게 깨끗합니다. 굵은 뿌리이고 전진으로 해서 새뿌리도 굵직하게 잘 내리고 있습니다. 조기 차광 잘 됐기 때문에 꽃도 색감 아주 예쁘게 들어서 필 것으로 보입니다. 요 개체는 가격 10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북극성은 그래도 아직까지 가격대가 꽤 높게 거래가 됩니다. 잎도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합니다. 큰 데미지 없이 깔끔하고 배양 잘 된 북극성입니다. 꽃대가 달려있어서 화분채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8번 황중투입니다. 색감이 아주 뛰어난 황중투 개체입니다. 촉수는 총 2촉이고 잎길이는 19에 잎폭은 0.7까지 나옵니다. 이 두 촉 다 색감이 정말 예쁩니다. 황중투로 색감도 뛰어나고 중투 무늬 또한 잘 들어있습니다. 잎장마다 이렇게 녹갓을 잘 둘러쓰고 있습니다. 녹과 황의 대비가 이렇게 선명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뿌리도 아주 건강합니다. 뿌리 이렇게 깨끗합니다. 뿌리도 가닥수 많고 건강하고 옆도 이렇게 깔끔한 개체입니다. 요 뒷잎장에 한 잎, 요 뒤쪽에 잎장에 한 잎, 요 살짝 요 데미지 있는 것 빼고는 전체적으로 잎장이나 잎끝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. 무엇보다 색감도 뛰어난 황중투 개체입니다. 요 개체는 가격 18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무늬도 잘 들었고 색감도 예쁘고 뿌리도 아주 건강합니다. 촉수 여러 촉 늘려서 멋진 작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9번은 산채출 전면서산반입니다. 요 개체는 종자가 아주 좋습니다. 산채출이고 종자도 아주 뛰어난 개체입니다. 정말 흔하지 않는 무늬 패턴의 종자가 아주 좋습니다. 촉수는 총 4촉입니다. 이 길이는 12에 이 폭은 0.6까지 나옵니다. 요 개체는 산채 주끈이 그대로 달려 있습니다. 요 뒤쪽에 보시면은 산채 벌브에 산채 주끈이 이렇게 그대로 달려 있습니다. 산채되어서 난실에서 오랜 기간 동안 배양한 품종입니다. 요 뒷잎장 보시면은 산채됐을 때 그 잎장 그대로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잎끝 잘리고 이렇게 구멍난 산채 그대로 잎입니다. 거기서 이렇게 전진전진을 받아내서 정말 예쁘게 잘 길러진 개체입니다. 무늬 패턴은 거의 전면에 걸쳐서 이렇게 서산반식으로 무늬가 화려하게 잘 들어 있습니다. 잎 끝으로 이렇게 산반 또한 거의 황산반식으로 색감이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. 요런 개체들이야말로 종자성도 뛰어나고 여러 촉 늘려서 한번 멋진 작품 만들어 볼 만한 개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뿌리 상태 또한 아주 건강합니다. 뿌리 다 길이 길고 뿌리는 아주 깨끗합니다. 전진으로 새뿌리 또한 잘 내리고 있습니다. 입장, 전잎장이 다 이렇게 무늬 잘 들어 있습니다. 이 끝으로는 거의 황산반에 가깝게 색감 예쁘게 들어있고 이쪽에는 거의 전면에 걸쳐서 이렇게 무늬가 쭉 들어 있습니다. 촉수 늘릴수록 얼마나 화려하게 무늬가 발전이 될지 기대가 되는 정말 종자가 뛰어난 품종입니다. 이 개체는 가격 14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촉수 여러 촉 늘려서 멋지게 발전시켜 보시기 바랍니다. 10번 중투복색 태극선입니다.
꽃도 크고 무늬도 화려한 중투복색화를 피웁니다. 촉수는 총 6촉이고 신화 하나 있습니다. 여기 멈춘 신화인지 앞으로 자랄 신화인지는 모르겠지만 조그마한 신화가 하나 있고 이 길이는 22에 이 폭은 0.7까지 나옵니다. 정말 배양이 잘 된 태극선입니다. 이렇게 잎 처짐도 좋고 잎도 다 이렇게 넓은 편입니다. 잎폭도 넓고 잎장에 데미지 하나 없이 작상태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. 뿌리도 너무 건강합니다. 길이 길고 다 굵기도 굵고 전진으로 해서 새뿌리 또한 잘 내리고 있습니다. 정말 배양 잘 된 상작에 속하는 태극선입니다. 촉수도 6촉이라서 내년에는 꽃대 충분히 여러 방 달 수 있는 세력도 지금 갖추어진 상태입니다. 요 개체는 가격 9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잘 길러진 작 좋은 태극선입니다. 11번은 보생지화입니다. 아주 화려한 호피반 무늬가 이렇게나 화려한 개체입니다. 잎장마다 기부부터 해서 잎끝까지 호피반 무늬 발색이 극황색으로 정말 화려하게 잘 들어 있습니다. 무촉, 전진촉 할 것 없이 이렇게나 다 무늬 패턴이 화려합니다. 거기다가 복륜으로 무늬까지 들어있는 화해품으로서는 정말 화려한 개체입니다. 촉수는 총 4촉입니다. 이 길이는 20에 이 폭은 0.9까지 나옵니다. 뿌리도 다 굵은 뿌리들입니다. 굵고 뿌리 가닥수도 적당합니다. 4촉에 요 신화도 굵직하게 하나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조금 무촉에 살짝 잎장에 데미지 있습니다. 요런 호피반, 화려한 호피반 특성상 조금 요렇게 잎장에 조금 타들어가는 부분이 조금씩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데미지는 뭐 그렇게 많이는 없고 살짝씩, 잎자처럼 살짝씩 있는 편입니다. 극황색으로 정말 화려한 품종입니다. 요 개체는 가격 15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12번은 천종입니다. 천종 무지촉입니다. 요 개체는 중반으로 이렇게 확실하게 아롱반 중반으로 이렇게 반성이 보입니다. 요 뒤쪽으로도 보시면 이렇게 살짝 느껴지실지 모르겠습니다. 화면상으로. 실제로 보면은 여기 중반으로 해서 확실히 반성이 보입니다. 요런 개체들에서 다음 신화가 호로 무늬 발전이 되지 않을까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한 촉이지만은 잎장수도 많습니다. 잎장도 6잎장에 뒤쪽에 벌브 하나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. 촉수는 총 한 촉, 촉수는 전진 한 촉에 또 자마도 2개 있습니다. 앞쪽으로 자마가 또 두 개가 움트고 있어서 또 촉수도 금방 늘리실 수 있겠습니다. 이 길이는 15에 이 폭은 0.9까지 나옵니다. 한 촉이지만 잎장수도 많고 이렇게 잘 오가져 있고 자기 아주 좋습니다. 정말 후육질의 엽성에 변이 너무 좋습니다.
이렇게 좋은 변에 이렇게 중반으로 확실히 무늬가 들어있습니다. 완전 생무지 아니고 다음 신화의 무늬 발전을 기대해 볼 만한 개체입니다. 중투로의 무늬 발전을 기대해 보면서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. 뿌리도 건강합니다. 뿌리 이렇게 깔끔합니다. 요 개체는 가격 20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한 촉이어도 자기 아주 좋습니다. 네, 오늘도 자연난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